자, 우리 삼성전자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삼성전자 다시 한번 큰 변동성이 좀 나오고 있죠. 제가 최대한 빠르게 브리핑을 좀 대응 전략들 알려드려 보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일단 여러분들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하락 구간에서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냐? 이번에 나오는 하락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에게는 단기적인 눌림목, 기회가 될 수 있다. 매수해서 수익을 봐야 된다. 지속적으로 강조를 좀 많이 드렸습니다. 이번에 삼성전자 반등 잘 나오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거 한 번만 영상으로 보고 갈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하락 압력이 좀 크게 나왔는데, 자, 하지만 제가 일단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요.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 뭐다? 이번 하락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한 단기적인 조정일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번 하락을 우리가 좀 더 기회로 만들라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단은 자, 여러분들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단기적인 하락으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 이번 하락에서는 우리가 잡아가면서 수익 봐야 된다. 계속 강조를 드렸습니다. 반등 이번에 잘 나와주고 있죠. 수익 보신 분들 정말로 축하드리고 오늘도 제가 설명이랑 대응 전략 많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집중하시고 좋은 수익 얻어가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빠르게 좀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지금 이 삼성전자 자체가 좋은 반등을 보여줬는데 아무래도 삼성전자가 반등이 잘 나와준 이유는 이번에 미국 시장에서도 좋은 반등이 나와줬기 때문이죠. 미국의 3대 지수가 모두 상승 마감을 했었고요. 내년에는 심지어 뭐예요? 이 환율 자체도 하향을 위해서 정부에서는 대응을 하겠다라는 얘기들까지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시장의 상황 자체가 상당히 긍정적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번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요, 구글은 상승하고 엔비디아 관련주들은 하락이 나오면서 오히려 기술주는 약간 약세를 좀 보여줬는데, 자, 근데 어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삼성전자는 현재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건 그만큼 이 매수 압력이 현재 강하다는 뜻으로 우리가 좀 이해를 할 수 있겠죠. 자, 다시 한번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에 대한 호재가 상당히 많이 터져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현재 말 그대로 진짜 세계는 이 AI 전쟁을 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한 상황이죠. 이제는 빚을 내서라도 이 데이터 센터를 어떻게든 지어야 한다라고 기업들이 말하는 시대가 도래를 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현재 삼성전자가 상당히 유리한 위치를 잡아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자, 여러분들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일반 데이터 센터와는 다르게 AI 데이터 센터에는요, 이 HBM이나 ESSD처럼 이 고부가 메모리 사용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진짜 압도적으로 높아요.
전체 이 센터 구축 비용의 10% 이상이 메모리에서만 나올 정도인데 보수적으로 잡아도 지금 현재 시장에 대한 규모가 이 10%만 하더라도 430조가 넘어간다라는 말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과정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 현재로서는 삼성전자라는 거예요. 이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내년 HBM까지도 사실상 완판이다. 이미 완판이 되어 있다. 장기 계약을 밝힌 상황이고 AMD나 엔비디아 양쪽 모두에게 HBM을 공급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이 실적 전망 같은 경우에도 KB증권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의 이번 4분기 이번이죠. 4분기 영업이익을 19조 이상으로 제시를 해줬습니다. 게다가 이번부터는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에서 D램 가격까지 막 50%, 60% 이렇게 상승 올려줄 것이기 때문에 내년 실적에 대한 전망은 더더욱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자, 게다가 삼성전자의 HBM4 품질 인증이 연내 조기 통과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각종 증권사에서는 삼성전자의 이익 성장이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올라올 것이다라는 평가가 진짜 많아요, 여러분들. 그만큼 지금 여러분들 우리가 우리 삼성전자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로 수익 보유가 쉬운 시기가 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현재 여러분들 이 HBM 관련한 이 D램 관련 수요가 진짜 엄청난 상황이죠. 현재 시장에서는 이 삼성전자, HBM이나 D램으로 가장 유명한 기업들을 한번 꼽아보자면 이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 이 기업들이 있는데 이 기업들 세 개를 다 합쳐도 공급보다 현재 수요가 3배 이상 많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3배. 한마디로 이 D램을 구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나 대형 서버 제조사들이 삼성전자에 줄을 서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겁니다. 이 상황에서 삼성전자는 발빠르게 흐름에 맞춰서 상대적으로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이 낸드 플래시 메모리의 생산을 줄이고 수익성이 더 높은 이 D램을 우리가 만들겠다 이미 선언을 했죠. 지금 여러분들 실제로 삼성은요, 평택에 있는 1공장과 화성 이 캠퍼스에 있는 랜드 생산 라인의 일부를 D램 생산 라인으로 빠르게 교체를 하고 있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현재 마무리 단계에 있는 평택 4공장 같은 경우에도 아예 최신 원시 공정을 활용한 D램 전용 생산 라인으로 우리가 돌려버리겠다라는 선언까지 했거든요. 내년부터는 가동이 좀 빠르게 들어갈 예정이고요. 자, 이게 끝이에요? 아니에요. 원래는 파운드리 생산 라인이 들어올 예정이었던 다른 구역도 D램 전용 생산 라인으로 전환할지 검토 중이다라는 얘기까지 들어왔습니다. 결과적으로 삼성전자는 기존에 있던 라인을 이 D램 중심으로 재편을 하고 또 신규 라인은 D램 생산에 집중을 하면서 전체적인 생산 능력을 빠르게 늘리겠다라는 전략을 계속 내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현재 D램 수요가 너무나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D램 시장을 장악을 해서 공급을 할 수 있겠다라는 건 이렇게만 딱 된다라면 엄청난 매출을 달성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현재 이 D램 관련 시장에 대한 점유율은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SK하이닉스가 1위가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SK하이닉스를 이미 꺾고 이번 3분기부터는 삼성전자가 1위를 다시 한번 탈환을 했어요, 여러분들. 실제로 3분기 실적은 또 어떻게 나왔냐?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전자의 3분기 실적 같은 경우에는요, 영업이익이 12조를 돌파하면서 작년 대비 32.5%가 증가했습니다. 심지어 시장에 대한 점유율은 35%가 넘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 매출이 어떠한 부분에서 크게 늘었냐? 바로 HBM 출하량 자체가 많이 늘었습니다. HBM에 대한 이 출하량이 많이 늘었다. 특히나 최신 5세대 HBM을 엔비디아 GPU에 본격적으로 납품을 하기 시작하면서 분기 대비, 전분기 대비 무려 85%에 달하는 상승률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대박인 게 뭐예요? 진짜 대박인 건 아직 삼성전자는 대규모 공급을 시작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상당히 중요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추가적인 매출이 지속적으로 빠르게 늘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내년 실적이 정말로 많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100조 이상도 나올 수 있다고 현재 말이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뭐가 있어요? 범용, 이 D램 자체에 대한 가격 상승이 현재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AI 서버의 물량이 상당히 많이 집중이 되고 있죠. 그래서 D램이 계속 부족해서 일반 PC나 스마트폰용 D램 공급이 상당히 빠듯해지고 있어요. 이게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면서 지금 실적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삼성전자 반도체 메모리, 이 반도체 메모리 공급난에 D램 가격 최대 60% 인상한다라는 뉴스까지 올라왔는데 이럼에도 불구하고 물량이 부족해서 못 팔고 있다는 거예요. 다 줄을 서고 있다는 겁니다. 전체 D램 시장 규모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니까 이것도 역대 최대치를 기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가 다른 쪽은 조금 내려놓으면서 D램 생산량 늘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훨씬 더 수익성이 높다라고 삼성 쪽에서도 판단을 한 거거든요. 이번에 확실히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온 걸로 봐서는 맞는 전략을 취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 우리 삼성전자에서도 좋은 수익이 나온 건 맞지만 추가적으로 같이 좋은 수익 나온 기업이 또 있었죠. 뭐요? 바로 엔비디아였습니다. 엔비디아. 지금 엔비디아도 이번에 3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를 보여주면서 좋은 실적이 나왔는데 지금 엔비디아 실적의 90% 정도가 뭐예요? 바로 데이터 센터에서 매출이 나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거기에 당연히 추가적인 메모리가 많이 현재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이 엔비디아와 삼성전자의 선순환이 현재 돌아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메모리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건 누가 뭐래도 사실 엔비디아가 맞아요. 엔비디아 최근 3분기 실적 발표에서 매출이 83조 원을 이미 넘겼고요. 다음 분기 예상 매출은 90조 이상, 100조 이상도 나올 수 있다. 가까울 것이다. 다양한 증권사에서 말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번에 좋은 소식이 또 들려온 게 뭐냐. 이번에 트럼프가 여러분들 또 미중 갈등 관련해서 갈등을 낮춰주는 행위를 많이 하고 있죠. 자, 이번에 심지어 뭐라고 했어요?
중국 쪽에 다시 한번 반도체를 완전 최신은 아니더라도 우리가 공급할 생각을 하고 있다. 지금 반도체 다시 한번 매출이 발생할 수 있게 엔비디아의 매출 자체가 크게 늘어날 수 있게 현재 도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상당히 많은 매출 상승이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양한 증권사에서도 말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목표가 상향 리포트가 많이 올라오고 있죠. 여러분들 최소 몇 년이에요. 최소 몇 년. 이번에 삼성전자가 공장에만 60조 원 이상을 투자를 했습니다. 최소 몇 년 동안은 이러한 실적이나 주가에 대한 상승 흐름이 이어질 것이고 그 사이에 기하급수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은 삼성전자 측에서도 많이 올라가겠죠, 여러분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다른 2등, 3등 기업들과의 격차는 점점점 삼성전자가 벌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압도적으로 빠르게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여러분들 다양한 빅테크 기업들도 2027년까지 쓸 메모리를 미리 선계약을 해두고 있죠. 이 상황에서 우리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장기 계약들이 꾸준히 늘어나고 있는데 이러한 장기 계약들이 늘어난다라는 건 뭐예요? 늘어난다라는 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예전처럼 경기에 따라서 수익이 막 이렇게 급등락하는 이 상황이 아니라 전보다 안정적인 구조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매출 자체가 꾸준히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 될 수 있다는 게 핵심 포인트다. 이번에 주도권을 제대로 잡아오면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이번에 하락을 많이 했을 때도 삼성전자 빠르게 주워가야 된다, 수익 봐야 된다 계속 말씀을 자신 있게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지금 여러분들 시장 자체도 좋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좋은 전망 자체를 많이 보여주고 있죠. 자, 왜 그래요? 현재 이 금리에 대한 좋은 긍정적인 소식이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이다. 자, 금리 인하 나온다고 하죠. 이번에 미국 시장도 여러분들 12월에 금리 인하 가능성을 무려 몇 퍼센트? 80% 이상까지도 현재 봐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수급 자체가 다시 연말까지는 추가적으로 붙어줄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 주랑 다음 주가 상당히 중요한 일주일이 될 것이다. 왜 그래요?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집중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번에 여러분들 좋은 소식이 있었다고 아까 잠깐 말씀드렸죠. 트럼프가 시진핑과 전화를 통해서 하면서 내년 4월에는 중국 초청을 수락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에서 정말로 중요한 게 바로 미중 갈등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하나 때문에 시장이 급등하고 폭락하고를 반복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는 조금씩 해소가 될 수 있다. 그러면 좋은 수급이 들어와 줄 수 있겠죠. 자, 여기서 더 중요한 소식이 뭐였어요? 우리에게 더 중요한 소식은 바로 엔비디아의 H200에 대한 제품에 대한 이 중고 수출을 현재 논의 중에 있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왔습니다. 중국에 판다라는 거예요, 이제는. 자, 여러분들 H200이 뭐예요? 바로 HBM3E 탑재 제품이에요. 한마디로 고사양 제품이다. 고사양 제품. 고사양 제품을 중국에 판매 허용 검토를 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매출 자체가 크게 뛸 수 있다. 지금 AMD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대중 수출에 대한 매출액이 아예 0으로 잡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중국이 안 팔고 있어요.
근데 이 상황에서 중국 매출이 허용이 된다라고 하면 최소 실적이 15% 이상은 더욱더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엔비디아의 실적 상승은 곧 주가 상승과 연결이 될 것이고 자연스럽게 국내 시장에서도 삼성전자는 좋은 수급을 같이 이어나갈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 지금 현재 AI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 버블이다 뭐다 헛소문이 굉장히 많은데 우리가 이것에 대해서는 크게 집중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이번 상승 기회를 제대로 잡아가서 좋은 수익 얻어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과거에 2008년에 애플도 아이폰 시장에 딱 내놓으면서 시장을 평정해 갈 때도 버블이다라는 얘기가 계속 나왔었고요. 지금까지도 애플은 오르고 있는데 2007년에는 넷플릭스가 뭐 스트리밍한다 했을 때도 버블이다, 말도 안 된다, 무리한 사업이다라는 얘기가 많았고 마이크로소프트가 clouding 서비스를 한다 했을 때도 이러한 반응이었습니다. 심지어 엔비디아도 처음에는 그러한 반응이 많았었죠. 자, 이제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세계적인 기업이 됐습니다. 모든 세계적인 기업은 당연히 버블이라는 소리를 들을 수밖에 없고 이번이 그러한 전환점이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요약을 한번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요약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돌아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 시장 좋은 반등 나와줬고 3대 지수 좋은 상승 나와줬습니다. 게다가 내년에는 환율 자체도 하향을 위해서 정부에서 대응을 해주겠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긍정적인 시황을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번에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 오히려 올라가고 엔비디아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기술주 약세를 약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만큼 현재 매수 압력이 상당히 강한 종목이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두 번째, 앞으로의 이 HBM과 뭐 다양한 AI 반도체 관련 시장들의 전망은 어떠한가? 지금 여러분들 뭐 현재 AI 이 전쟁 속에서도 우리 삼성전자가 상당히 유리한 위치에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AI 데이터 센터 같은 경우에는 보수적으로 잡아도 구축 비용이 430조 이상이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가 많이 들리고 있는데, 자, 근데 이 과정에서 수혜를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기업이 뭐다? 세계적으로 삼성전자다라는 거예요. 이미 삼성전자는 내년에 HBM이 사실상 완판이다라고 밝힌 상태이고 엔비디아와 AMD 양쪽 모두에게 HBM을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기업들보다 상당히 많은 수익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적 전망 같은 경우에도 KB증권이 이번에 삼성전자의 영업이익, 4분기 영업이익을 19조 이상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을 했었는데, 추가적으로 이번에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D램 가격을 지속적으로 또 한번 올려줄 것이기 때문에 실적 전망은 지속적으로 올라가고 있다. 올해보다 내년, 내년보다 내후년이 더욱더 기대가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게다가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 뭐예요? HBM4 품질 인증이 연내 조기 통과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각종 증권사에서는 삼성전자의 이익 성장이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상승할 것이다라는 평가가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D램 자체도 수요가 진짜 엄청난 상황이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에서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세 개의 기업을 합쳐도 지금 공급이 3배 이상 수요가 많다라는 거예요.
대형 데이터 센터나 서버 제조사들이 삼성전자에 줄을 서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내년 실적, 내후년 실적 성장도 전망을 굉장히 좋게 봐줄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번 기회에 좋은 수익 가져가야 되는 건 변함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전망은 이렇습니다. 시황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매번 알아가시고 좋은 수익 영상 보시면서 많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삼성전자의 전망 좋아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도움되신 분들 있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제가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여유 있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면서 수익 같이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파이팅! 파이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제가 매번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계좌 인증이나 등수 인증, 수익률 인증 이런 것들 진짜 많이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카카오페이, 카카오톡에 올라왔던 이러한 인증들 많이 보여드렸는데 11월에 여러분들 71%가 넘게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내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파이팅 하세요.